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소형 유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일전기 이 인 일 미니 소형 셀프 스탠딩 유선 청소기 에이치씨 육칠공 더블유티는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핸디와 스틱 두 가지 모드로 변환 가능하여 소파, 침대, 차량 내부 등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이동이 간편하며 셀프 스탠딩 기능이 있어 사용 후에도 깔끔하게 세워둘 수 있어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조작감으로 청소 시간을 단축시키며 좁은 틈새도 쉽게 공략하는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어느 곳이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작은 크기지만 실속 있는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